안녕하세요. 모터피디 민철기입니다. 오늘은 볼보의 크로스컨트리 미디어 시승 현장인 가평에 나와 있습니다. 볼보의 90 시리즈를 기반으로 개발이 된 크로스컨트리 시승을 통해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And then when you get out into this famous world comes the struggle for success in profession or business. And again, there seems to be a ladder before you, something for which you're reaching all the time. And then, suddenly, when you're about 40 or 45 years old, in the middle of life, you wake up one day and say, huh? I've arrived. And while sometimes say that you are very no substantial with the great comes the question, you won't need to have you will believe in so this way, one can never overall actually achieve anything job
네, 오늘 시승 코스는 현장인 가평을 출발해서 여주까지 약 80km 구간에서 이루어질 예정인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항은 오늘은 크로스컨트리 trim과 크로스컨트리 프로 trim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운행할 계획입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크로스컨트리 주행 느낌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크로스컨트리는 벌써 20년 전부터 세단과 SUV의 장점만 살려서 볼보에게 상징적인 segment를 안겨준 차량이기도 합니다. 일단 V90 왜건을 기반으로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넓고 특히 적재 공간이 상당히 넓고요. SUV에 비해 무게중심이 낮기 때문에 도로에서 주행 성능 면에서 유리합니다. 네, 크로스컨트리에는 S90 D5 trim에 사용되었던 twin turbo 디젤 엔진이 적용이 되어서 235마력과 48.9kg의 토크를 발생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엔진에는 PowerPulse 기능이 적용이 되었는데, 이 PowerPulse 기능은 컴프레서와 에어탱크가 추가가 돼서 turbo lag을 최소화해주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turbo lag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 반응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powertrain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추후 시승기를 통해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자인도 살펴볼까요? 전면에는 토르의 망치라고 불리우는 T자 LED 램프가 그대로 적용이 되었고, 전면 그릴도 유사하게 적용이 되었는데 metal spot이 추가가 되어서 좀 더 강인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크로스컨트리는 오프로드 성능 향상을 위해서 전고가 약 60mm 정도 높아졌고요. 확장된 타이어 profile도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높아진 전고와 타이어에 맞추기 위해서 휠 아치와 side sill 그리고 front 범퍼 디자인이 변경되었다고 하네요. 현재 양평 방향으로 국도를 운행하고 있는데 솔직히 저도 크로스컨트리 오늘 처음 타보는데 느낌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세단보다는 높고 SUV보다는 낮고요. 일단 오프로드를 가보진 않았지만 지상고가 높다고 하니까 괜시리 믿음이 가는 부분이 있네요. 이번 크로스컨트리는 또 핸들링 향상을 위해서 세단에 비해 윤거를 약 20mm 정도 이상 늘렸다고 하고요. 새로이 touring 서스펜션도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그 주행 느낌을 정리해 드리자면 아무래도 SUV에 비해 무게중심이 낮기 때문에 on-road 주행 성능이 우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승차감은 아무래도 SUV보다는 세단에 많이 가까운 것 같습니다. 네, 실내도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볼보 실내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크로스컨트리만의 전용 디자인이 두 개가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 가지는 이 좀 dark하게 적용이 된 walnut wood trim이 크로스컨트리 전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약간 너무 dark한 것 같아요. 하지만 다행히 크로스컨트리에서도 S90에서 보았던 좀 더 light한 wood trim을 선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가죽 시트에 적용된 이 double stitching인데, 이 double stitching은 가죽 사이에 가죽을 또 덧댄 후에 박음질을 한 걸 이제 double stitching이라고 하는데, 크로스컨트리에는 내구성 향상을 위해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속도를 꽤 올리고 있는데 크로스컨트리 속도를 올려도 직진성도 좋고 안정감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보타를 특별히 하지 않아도 되는 점 마음에 들고요. 실내 소음도 잘 억제가 되어 있고 풍절음이 특별히 들리는 곳도 없는 것 같습니다. 시트도 편하고요. 실내 공간도 넓어서 장거리 운행하실 때 편할 것 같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볼보의 반자율 주행 시스템인 Pilot Assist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Adaptive Cruise Control 키시고요. 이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초록색이 뜨면서 시스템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럼 앞차와의 거리도 유지하지만 조향도 도와줘서 반자율 주행이 되는 시스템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손을 놓고도 아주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항상 손은 아마 볼보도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핸들에 놔야 안전하겠죠.
네, 오늘은 볼보의 크로스컨트리와 잠시 달려보았습니다. 차량이 준비되는 대로 좀 더 자세한 시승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민철기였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좋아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더 다양한 기사와 영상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준비된 비포장 도로를 잠시 달리고 있는데, 글쎄요, 크로스컨트리 비포장에서도 잘 달려지고 있습니다. 노면의 충격을 그래도 웬만큼 잘 잡아주고 있고요. 지상고도 높기 때문에 밑에 돌이나 이런 부분, 튀어나온 부분에서도 안심하고 주행을 할 수 있고요. <laughs> 이제 풀도 닿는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앞에 범퍼나 이런 부분이 닿지는 않고 있고요. 아무래도 지상고가 높기 때문에 그래도 맘 놓고 이런 험로에서도 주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 자체도 잘 튜닝이 되어 있어서 on-road에서도 좋지만 이런 오프로드에서도 불쾌한 그런 진동들을 잘 잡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초반 지금 바로 운전하기 시작했는데 초반 느낌 어떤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지금 저속이잖아요.
네.
저속에 거동하는 게 되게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요. 이런 거는 뭐 시내 주행에서 정말 좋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도 넓고 S90의 트렁크가 좀 좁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 차는 트렁크도 높고 전고도 높기 때문에 아무데나 막 <laughs> 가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사륜구동에서 스키장 같은 데 가실 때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까 관계자분한테도 들었지만 뭐 이게 스웨덴 태생에서 차가 1년에 그 휴가가 5주나 된다고 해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그 레저를 적극적으로 즐기기 위해서 약간 그런 배경이 있는 차라고 하는데요.
부럽네요, 5주.
저희 나라도 언젠가는 그렇게 휴가가 길어질 수도 있겠죠?
<laughs> 그 일을 누가 하나요? <laughs> 네, 오늘 시승 코스는 현장 가평을 출발해서 여주까지 약 80km 구간에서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한 가지 재밌는 사항은
400m 동안 직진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일단 Adaptive Cruise Control을 키시고요. 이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반자율 주행 시스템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현재는 되고 있지 않네요. <laughs>
왜 안 되는 거죠?
이게 저기 뭐야, 그 선이 잘 안 보이고 하면 파일럿 어시스트.
아, 챙겨가지고.
오,
오,
오. 짜잔. <laughs> 오, 괜찮아요. 다시 가. 네.
오, 다시 가는 것까지.
자기 이제 꺼도 되겠다.